예, 정읍사 강의 시작했습니다. 이 정읍 있죠, 정읍. 정읍은 이 전라북도에 있는 그 군입니다. 정읍. 그죠? 정읍 지역인데, 어, 정읍사니까 이제 정읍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체적 지명이 나오면 생동감과 현장감을 형성하지요. 그죠? 이 정읍사는요, 이 문학사적 의의가 뭐냐면 백제 유일의 고대 가요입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 전라도가 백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읍사가 우리에게 더욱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읍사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행상나, 행상나간 남편이 무사귀환하기를 바라는 여인의 소망이 담겨 있는 노래입니다. 자, 그러면 정읍사 내용 한번 살펴봅시다. 아, 그리고 정읍사는요, 이 시조의 어떤 그 영향을 줬다. 시조에 영향을 줬다. 즉 여음구나 후렴구를 싹 다 빼버리면 시조의 형식과 유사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문학사적 의미입니다. 자, 이것 두 개 정도 알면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봅시다. 달하 했죠. 달하, 달림이시여. 이때 하는 뭡니까? 높임의 호격조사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집에 가면 엄마 하! 뭡니까? 엄마님 이겁니다. 맞죠? 달림이시 했는데 달이 있죠. 달은 의미가 뭐냐? 기원의 대상입니다. 소원을 말해봐. 자, 염원의 대상이죠. 그래서 남편이 무사 귀환할 수 있게끔 어두운 밤길을 스포트라이트 비춰주라 이 말입니다. 달림이죠. 높이곰, 높이곰 뭡니까? 높이 높이. 이때 곰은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곰, 베어, 웡, 웡, 그 곰이 아니고요. 강세 접미사입니다. 강세, 강조하는 거야. 그러니까 높이가 아니라 높이 높이, 달림이시여 높이 높이, 돋아샤, 돋으시어서 했죠. 갑자기 중세고 나옵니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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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 샤는 뭡니까? 높임의 선언어입니다. 주체 높임 선언어미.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게 바로 문학과 중세문법의 콜라보레이션. 돋으셔서 달림이시여 높이 높이 돋으셔서 뭐하라고? 어기야. 어기야는 여음구니까 빼. 머리곰. 멀리 멀리 빛이 오시라 비춰주세요. 누구를? 남편을 비춰주세요 하고 부탁하고 있죠. 어기야 어강돌이 아으 다롱들이. 이건 이제 후렴구이고요. 다롱들이 이거 뭡니까? 현악기 음을 흉내낸 말이겠죠.
저제너로 신고했죠. 저제. 이건 이제 시장인데요. 그래서 남편의 직업이 횡상인, 즉 물건 파는 장사꾼임을 알 수 있죠. 저제에 가 계십니까? 누구 보고? 남편 보고. 물어보는 거니까 뭡니까? 말을 건네는 어투가 쓰였죠. 이 작품은. 시장에 가 계십니까? 했죠. 어기야 빼고 증대를 디대올서라. 이거 증대 정말 중요하죠. 이게 중의법이 쓰였는데요. 첫 번째 의미는 이 위험한 곳인데 어떤 곳이냐? 뭐 도적들이 나오는 곳. 그래서 이제 행상을 하고 오면 이제, 이제 남은 물건도 있을 테고 번 돈도 있을 테죠. 그런 것들이 이제 훔치는 도적들이 있는 곳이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사창가. 즉 그 술집 여자들이 나오는 곳. 했죠. 해서 이렇게 사창가 의미로 해석하게 되면 남편을 의심하는 좀 내용이 있다. 그런 것도 여러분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아무튼 이런 좋지 않은 곳을 드대올세라. 남편이 디딜까봐, 남편이 발을 디딜까봐 두렵습니다. 리을시에라. 이건 뭐뭐 할까? 뭐뭐 할까? 두렵습니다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어기야 어강도리. 이것도 이제 후렴구고요. 어느이다 놓고시라 했죠. 아무 곳에나 놓아버리래. 뭘? 뭘 놓으래요? 뭘 놓으래? 그 행상하고 나서 남은 물건이나 번 돈, 이거 다 아무 곳에 놔, 놔둬버리래. 자기는 그런 거 아무 필요 없고 그냥 무사히 안전하게 귀환하면 좋겠다. 남편이 돌아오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담겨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안 뺏기려고 하면 이제 해를 당하겠죠. 그래서 어기야, 내 간원대 했죠. 이 간원대도 또 중의법이야. 그래서 이 작품은 얘들아 중의법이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아. 그것도 서술형 문제로. 그러면 첫 번째 운을 띄워줄게. 주체가, 가는 주체가 시적 화자야. 그럼 이때는 마중길, 남편 마중하러 가는 길. 주체가 임이야. 그러면 귀갓길. 그 다음에 주체가 부부야. 그러면 부부의 앞으로 놓인 인생길 의미하죠. 인생길 의미하죠. 근데 시적 화자가 마중당한다고 생각, 생각하고요. 어, 내가 가는 데가 점글할세라. 저물까봐 두렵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저물어버리면 이제 어두우니까 돌아오기 힘들잖아요. 그 이런 어떤 어, 남편에 대해서 걱정하는 내용이 담긴 어떤 아, 아내의 사랑이 담긴 작품이 바로 이제 정읍사다. 그건 이제 정읍사 여성적 어조가 쓰였죠. 여성적 어조요가 두 가지. 시적 화자의 절실한 심정 강조, 독자의 공감대 형성. 이거 체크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특징 보시면 대조적 시어가 있다 했죠. 대조 시어를 통해서 남편이 무사귀, 무사, 무사하게 귀환하길 바라는 아내의 간절한 심정을 드러낸다 했을 때 대조적인 것이 어떤 것이 쓰였냐? 바로 달하고 진대겠죠. 달은 긍정적인 존재고 진대는 부정적인 장소잖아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적인 것이 대조되고 있다. 그걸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음을 제외하면 시조 형태에 지니고 있다. 아까 말했었고요. 네, 이 정도 여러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읍사 마치겠습니다. 꼭 잘 들어주세요.